오늘은요, 김리와 함께 청와대 가기! 김리와 함께하리! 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야외에 나왔어요. 여긴 어디냐면 오늘 저는 청와대를 갈 겁니다. 가족들이랑 같이 나왔고요. 가족들이랑 같이 청와대 가는 거 여러분하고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습니다. 청와대 가는 길이에요. 진짜 이뻐요. 청와대 가는 길. 뭔가 굉장히 좋은 데이트 코스가 될 것 같은 느낌? 청와대 아직 멀었나요? 그러니까 청와대 내가 봤을 때는 차 타고 가야 되는 곳이다. 걸어서는 좀 힘든 곳인 것 같긴 해요.
셔틀버스 없었을까?
셔틀 없는 것 같아. 오, 청와대, 우. 아니 근데 바로 산 아래에 저렇게 있다. 진짜 신, 뭔가 신기해. 티비에서만 보던 거 보니까. 저기 들어가면 찍는 데 있을걸? 포토? 포토존? 나, 나도, 나도 찍을게.
내 인생, 내 인생도 살필 수 없고 어, 세상 돌아가는 것도 알 수 없고 또 맨날 또 박근혜 정부 때부터 나왔던 얘기가 맨날 몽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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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이 뭐 시민들하고 소통도 하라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오늘 삼십삼 도의 날씨에 땡볕에서 지금 이 줄은 내부로 들어가기 위한 줄이고요. 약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내부 봐야지. 근데 너무 더워. 추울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그 안에 안에서 뭔가 그 보통은 현상이
지금 저기 보면 앰뷸런스가 왔어요. 청와대. 아, 그래도 생각보다 줄이 빨리빨리 줄어가지고 금방 들어갈 것 같아.
얼굴은 아니야? 아, 다 알았어?
청와대 들어갈게요. 오세요. 마스크를 쓰고. 우와, 여기 찍어, 언니, 여기 찍어. 청와대요. 줄 안 서도 됩니다. 그냥 쭉 들어오세요. 어, 시원해, 시원해. 아, 여기서 덧신을 신어야 돼, 덧신. 약간 위대한 개츠비에 나오는 데 같아. 그런 계단, 계단. 엄마, 엄마, 일로 와봐. 사진 찍어, 여기서. 충무실. 우리는 충무로가 있죠. 여긴 충무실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임명장을 수여하는 데래. 넓다. 넓어. 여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계단에서 미끄럼틀도 타고 했던 그런 곳이에요. 따라오세요. 어.
사진은 찍지 않으실 분들은 그냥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아까 거기는 이제 집무실이었잖아요. 여기는 관저. 관저는 사셨던 곳. 굉장히 오르막길을 많이 올라야 되는데 아무래도 차 타고 다니셨겠지? 여기 봐. 멋있어! 진짜 무슨 왕이 사는 데 같아. 어, 안에도 조금 조금 안에까지도 들어갈 수 있나 봐. 어. 멋있어. 이런 데서 살았다니. 대통령 한 번쯤 해봐야 할 듯. 좋은 듯.
아, 사진 찍어요. 아, 나왔을까요? 나왔.
<laughs> 사진 로봇 아니야? 거의 사진 로봇. 와, 좋다.
아니지, 안에는 막 그래도 침대 있고 이러지 않나?
만찬장이래 여기가. 아, 아, 여러분 양산은 필수입니다. 좋다. 여기 안에 그러면은 청와대 오려면 체력을 좀 기르고 와야 돼. 너무 힘들어.
준비를 하고 와야 돼. 운동화 신고,
운동화 신고,
편한 옷도 입고,
편한 옷 입고, 선풍기, 손선풍기 가져오고, 양산 가져오고.
다 한 거야, 우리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는데도 안 돼.
아,
여러분 이제부터 오지 마세요.
아.
너무 더워. 너무 덥고.
이거 언제까지 개방인데?
모르겠네. 이제 계속 개방 아닐까?
그러면 가을에 갔어야지 왜 지금 온 거야?
아까 여기 입구에 칠월 삼십일일 어쩌고 써있던데?
아, 그래? 그러면 빨리 잘 왔네.
잘 왔지.
그때 빙수 빙수.
음! 맛있어. 음! 아, 이제 살 것 같아. 이거 이거 자르는 거예요?
여기다가 국물 붓나?
자르지 마요.
취향껏. 안 자르는 게 좋긴 한데 나눠 먹을 거면 한번 잘라야 돼.
음. 음. 어때? 음. 담백해.
음. 일본 모밀국수 같다.
음. 담백해.